오늘 읽은 본문은 예수님이 빌라도에게 재판받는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끌고 옵니다. 예수님을 끌고 온 이유는 예수님을 재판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끌고 왔는데 새벽에 끌고 왔습니다. 이것은 불법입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에는 새벽에는 재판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새벽에 예수님을 재판하려고 데려왔습니다. 불법을 행하면서도 예수님을 끌고 온 거죠. 왜 그렇습니까? 한시라도 빨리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강한 열망으로 이들은 열심을 낸 거죠. 예수님을 빨리 죽이고자 하는 마음, 그 마음으로 열심을 낸 겁니다. 이런 마찬가지로 사탄도 우리 신앙인을 죽이려고 열심을 냅니다. 욥기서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사탄한테 내가 어디서 왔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래서 사탄이 뭐라고 말하냐면, 예, 제가 땅을 두루 다, 돌아다니고 여기저기 있다가 다녀왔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게 사탄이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다라고 하는 것은 신앙인들 죽일 자를 찾기 위해서 여기저기 다녀왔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이처럼 사탄은 신앙인을 죽이려고 열심을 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절대로 게을러서는 안 됩니다. 사탄은 놀고 있지 않아요. 우리를 죽이려고 열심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탄의 공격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승리할 수 있습니까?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세상에 계실 때 예수님은 새벽이고 밤이고 시간만 나면 수없이 기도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사탄의 공격이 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기도하셨기 때문에 사탄의 공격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사탄의 공격에서 승리하려면 예수님처럼 깨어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것이 쉽지 않지요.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야 사탄의 공격에서 승리할 수 있는 거죠. 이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새벽에 끌고 와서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재판해달라고 막 성화를 부립니다. 빌라도는 할 수 없이 예수님을 재판합니다. 그런데 빌라도가 예수님을 재판하는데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나는 진리에 대해서 증언하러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삼십칠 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삼십칠 절 보시면 <clears throat> 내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진리에 대해서 증언하러 왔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자, 진리라는 것을 증언하러 오셨다는 걸 말하죠. 이 말은 다시 예수님은 곧 진리가 되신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진리가 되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기 진리가 충만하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내가 진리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은 진리가 되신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진리가 되십니다. 이것을 믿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이 우리의 진리가 되십니까? 그것은 예수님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여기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는 것은 진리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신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인간은 다 매여 삽니다. 죄에 매이고 사망에 매이고 두려움에 매이고 질병에 매여 삽니다. 그런데 누구도 우리에게 매여 있는 우리에게 자유롭게 하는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를 매여 있는 곳에 자유롭게 하십니다. 그래서 주님이 진리가 되시는 거죠. 여러분, 주님은 매여 있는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버리셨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신 것은 쉽게 자유롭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자유롭게 하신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일곱 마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중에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이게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말은 빚을 다 갚았다라는 말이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빚을 다 갚으셨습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는 자유함을 얻게 된 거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자유롭게 된 겁니다. 때문에 우리는 우리를 자유롭게 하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가 하나 생각할 것은 예수님이 진리가 되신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것은 다 진리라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간혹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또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을 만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상황을 만들 때가 있어요. 내가 원하지 않는 말씀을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 예수님이 잘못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신 예수님께 불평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것들은 내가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다 진리라는 것을 믿기를 바랍니다. 때문에 주님의 말씀이 내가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을 만들어 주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하신 것임을 믿고 다 받아들이는 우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렇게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러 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자 그 말을 들은 빌라도가 뭐라고 말하냐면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말합니다. 삼십팔 절 말씀 보시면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빌라도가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한 이 말은 아주 불쾌한 마음으로 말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빌라도는 자신이 믿는 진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빌라도가 믿는 진리는 무엇입니까? 로마였습니다. 이 당시 로마는 전 세계에서 과학과 기술과 지식과 힘이 가장 막강한 나라였습니다. 어느 나라도 로마에 대항하지 못했습니다. 빌라도는 이런 막강한 힘을 가진 로마가 진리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신이 진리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베드로가 로마가 진리인데 내까짓 게 무슨 진리인가라고 불쾌한 마음으로 말하는 거죠. 그래서 진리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비웃으면서 불쾌한 말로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빌라도는 로마가 진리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로마는 진리가 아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로마는 무너지고 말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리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로마는 무너졌기 때문에 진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권력을 진리라고 믿습니다. 물질을 진리라고 믿습니다. 자신의 지식을 진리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절대로 진리가 아닙니다. 왜입니까? 그런 것들은 다 무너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너지는 것, 사라지는 건 절대로 진리가 아닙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자신이 진리라고 말한 것은 헛소리를 한 것이다, 미친 소리를 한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시면서 많은 말씀을 하셨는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많은 사람이 변화되었습니다. 그리고 병든 자가 치유받고 귀신이 쫓겨나고 죽은 자가 살아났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의 말씀이 미친 소리, 헛소리라고 한다면 어떻게 헛소리를 듣고서 사람들이 변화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헛소리를 듣고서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병자가 고침을 받고 귀신이 쫓겨날 수 있습니까? 그건 불가능한 것입니다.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은 다 진리입니다. 때문에 예수님께서 내가 진리다라고 하신 그 말씀도 진리인 거지요. 예수님은 진리가 되십니다. 더구나 예수님은 지금 빌라도 앞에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신이 진리다라고 말씀하시면 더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내가 진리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죽을 줄 알면서도 그 말씀을 하신 것은 주님은 확실한 진리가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빌라도는 지금 자신의 앞에 진리이신 예수님이 계시는데도 빌라도는 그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왜 진리이신 예수님이 바로 앞에 있는데 빌라도는 예수님이 진리인 걸 몰랐을까요? 그것은 그의 영적인 눈이 가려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눈이 두 개 있습니다. 육신의 눈이 있고 영의 눈이 있습니다. 육신의 눈은 사물을 봅니다. 그러나 영의 눈은 주님을 봅니다. 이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진리로 믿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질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의 영의 눈이 가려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의 눈이 가려지면 어떠한 자도 예수님을 진리로 알지를 못합니다. 영의 눈이 열려져야 합니다. 그래야 예수님이 진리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걸 알지 못하는 예수님의 두 제자가 엠마오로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과 함께 동행하셨습니다. 근데 그 제자들은 예수님이 자신들과 함께 동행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옆에 계시는데도 알아보지 못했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의 눈이 가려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입니다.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몰랐겠습니까? 같이 예수님과 삼 년을 살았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이 옆에 동행하시는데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눈이 가려졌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나 나중에 이들의 눈이 밝아져서 그때서야 주님인 줄 알게 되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입니다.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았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눈이 가려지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눈이 가려지면 예수님이 진리인 걸 알지를 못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눈이 밝아져야 합니다. 눈이 밝아져야, 영의 눈이 열려야 예수님이 진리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믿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진리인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의 영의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이 진리인 걸 믿는 우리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의 영의 눈이 열려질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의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이 진리인 걸 알 수 있습니까? 저는 오늘 말씀에서 그것을 찾아냈습니다. 우리의 눈이 밝아지려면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럼 빌라도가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렇게 물은 빌라도는, 빌라도는 예수님이 진리인 것을 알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대답을 듣는 것이었습니다.
빌라도는 주님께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면 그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 그 말씀을 들으면 빌라도는 예수님이 진리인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삼십팔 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삼십팔 절 보시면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예수님께 진리에 대해서 질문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어떻게 했습니까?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라고 말합니다. 빌라도는 예수님께 진리에 대해서 질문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함에도 그 말을 듣지 않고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그로 인해 그는 예수님이 진리인 것을 알지를 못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 우리의 눈이 밝아집니다. 시편 십구 편 팔 절입니다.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는도다. 여호와의 계명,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해서 우리의 눈을 밝게 합니다. 우리의 눈이 열려지게 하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우리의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이 진리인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내 말에 귀를 기울여다오. 내 말을 들어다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질 않습니다. 내 말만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진리인 걸 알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눈이 밝아지고 주님이 진리임을 알게 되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진리를 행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간혹 신앙생활 할 때 자신의 감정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을 여러 봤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오래 해도 직분이 있어도 자신의 감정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바른 신앙생활 하지 못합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신앙생활해야 바른 신앙생활, 신앙생활 할 수 있습니다. 내 감정 가지고 신앙생활해서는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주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눈이 밝아지는 거죠. 우리는 주님의 말씀이 우리 모든 것의 결론이 되게 해야 합니다. 내 모든 것의 결론은 예수님의 말씀이 돼야 되는 거죠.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눈이 밝아집니다. 그러나 사람의 말을 들으면 눈이 가려져서 주님이 진리임을 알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밖으로 나간 빌라도는, 빌라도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는 사람들의 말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는 로마가 백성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유월절에 죄수 한 명을 풀어주는 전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죄수 한 명을 데려왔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라바입니다. 그리고 빌라도는 백성들에게 묻습니다. 이 예수와 바라바 중에서 누구를 풀어주랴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은 바라바를 풀어주라 라고 말합니다.
삼십구 절과 사십 절 말씀을 보시지요. 유월절이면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하니. 빌라도가 묻습니다. 예수와 바라바 중에서 누구를 풀어줄까라고 묻습니다. 사람들은 바라바라고 외칩니다. 이 빌라도는 그 사람들의 소리를 듣고서 바라바를 풀어줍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본문에는 그냥 바라바라고 되어 있는데 다른 사본에는 이 바라바 앞에 예수가 들어갑니다. 예수 바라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예수도, 아, 바라바도 예수라는 거죠. 바라바도 진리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그는 거짓 진리였습니다. 진정한 진리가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십 절 끝에 보면 바라바는 어떤 자냐면 강도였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강도는 절대로 진리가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 이 바라바는 진리가 아니라 진리를 흉내낸 거짓 진리입니다. 그럼 빌라도는 지금 누구의 말을 듣고, 듣고 있습니까? 주님의 말씀이 아니라 사람의 말을 듣고 있습니다. 사람의 말을 듣자 그는 바라바를 풀어주었습니다. 거짓 진리를 풀어준 거죠. 바라바가 진리로 믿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의 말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진정한 우리의 진리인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살아가면서 너무나 많이 사람의 말을 듣습니다. 그러면 절대로 예수님이 진리인 걸 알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열심을 다하여 신앙생활을 했는데, 몇십 년을 다하여 예수 믿었고 신앙생활을 했는데 내가 예수님이 진리인 걸 알지를 못합니다. 나중에 주님 앞에 갔을 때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주님을 진리로 알지 못하고 신앙생활한 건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여러분, 사람의 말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이 진리인 걸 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신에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누구의 말을 듣습니까? 나는 사람의 말을 듣고 삽니까? 아니면 주님의 말을 듣고 삽니까? 우리 모두가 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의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이 진리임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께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묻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주님이 진정한 진리인 것을 알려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주님을 진리로 믿어서 진리에 속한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은 진정한 우리의 진리가 되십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서도 주님이 진리인 것을 믿지를 않고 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늘 주의 말씀을 듣게 하셔서 우리의 눈이 밝아지게 하시고 그로 인하여 주님이 진리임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